모델 세계의 환멸을 느끼고 그곳을 떠난 주인공 클로에. 그녀는 종종 복통과 생리 불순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이 증세는 요즘 들어 더 심해지게 됩니다. <놀람> 이 증상이 심리적인 문제와 관련이 있다고 진단받은 클로에는 정신과 의사 폴을 만나러 가게 됩니다. 의사 폴은 매우 친절했죠. En fait, j'ai des m 매번 이 둘은 원인 불명의 복통과 심인성 무월경을 극복하기 위해 늘 같은 곳에서 상담했습니다. 그리고 날이 갈수록 클로에의 증세들은 점점 사라지기 시작하죠. 바로 클로에는 폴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알게 모르게 치유가 됐던 것입니다. 모델을 그만둔 클로에는 미술관에서 지킴이 일을 하게 되고 마지막 아, 아, 예, 아, 그 그런 상담날 그그 그때 <laughs> 의사와 환자 관계였던 이들은 결국 애인 관계가 되 버립니다. 시간이 지나 클로에는 폴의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고. 아, 폴메이의아에서 여권을 발견하게 되죠. 그런데 폴의 성이 클로에가 알던 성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의 성은 들로르라는 성이었죠. 그렇게 가볍게 이 일이 지나가는가 싶었으나 어느 날 그녀는 포유가 똑같이 생긴 한 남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클로에는 그곳으로 찾아 가게 되죠. Ça vous arrive souvent Quoi Votre petit malaise Vous à quelqu'un que je connais. C'est normal. De thérapie qui vous reviendra cher. Je pense pouvoir vous guérir si vous arrêtez de me mentir. Vous êtes fille unique Je me trompe. Et je vous demande de ne pas parler de moi, mon frère. Il n'y aura pas de prochaine fois. Pourquoi as-tu changé de nom, Paul Pourquoi t'as pas pris de l'or Mon père a eu des problèmes de justice avec sa société. Maintenant, il y a eu un lieu, mais son nom, Robert Delor, a été sali. Ce chat. Voilà, Mon ami a du mal avec Milou. Je pourrais vous le laisser quelques jours. mais évidemment. 클로에는 아네스와 정신 상담을 한다고 폴에게 거짓말을 하게 되고. 몰래 쌍둥이 형 루이에게 찾아가게 됩니다. 루이는 폴과 다르게 차갑고 강압적이었죠. 시. 안녕. 그리고 그에게 입맞춤을 한 클로에. 이러한 사실을 까맣게 모르는 폴. 그리고 그날 밤 클로에는 아주 괴이한 꿈을 꾸게 됩니다. 뭔가에 홀린 듯 클로에는 다시 루이에게 곧잘 찾아갔고 루이가 치료법이라고 보여준 건 바로 성관계를 통한 치유였죠. 그의 유혹을 클로에는 쉽게 뿌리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클로에는 대담하게도 또 루이를 찾아가게 됩니다. 알게 모르게 그녀도 폴과 모든 게 반대인 그를 욕망하고 있었죠. 폴과 달리 고양이를 좋아한 루이 그날 밤 클로에는 폴의 동료가 초대한 파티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리고 과음한 그녀는 취기가 오르기 시작했죠. 특히 세트 삼라만. 두 마. 과. 스테이시. 안니스벡스터. 결국 이 파티장을 나오고 귀가하는 이들. 그때 루이가 클로에 눈앞에 나타나게 되죠. 클로에! 너는 저스러 아니야? 그만해. 그만 여전히 루이와 몰래 바람을 피는 클로에. Je lui, je à à à si. soir, 하지만, 강압적인 루이는 그녀가 아프든 상관없었습니다 그 e 고 t p 루이 는 이미 클로 에이의 애인 이폴 인걸 알고 있었 죠？클로 에는, 이 때문에 점점 더 혼란 을겪게 됩니다. 그리고 주인 공은 왜 하필 루이 에게 끌리 는지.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됩니다. 단지 본능에 따른 결과였까요 이도 모르는 폴은 클로에에게 청혼을 하게 됐고, 클로에는 누구의 애인지도 모르는 아이를 임신하게 되죠. 그리고 그녀는 스스로에게 환멸을 느끼게 되고 또다시 복통에 찾아오게 됩니다. <laughs> 과연 클로에는이 악순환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 영화는 프랑스와 오종 감독의 영화로 상당히 난해하면서 충격적인 스토리를 가진 영화입니다. 영화의 내용은 원인 모를 우울과 복통에 시달리는 클로에가 정신과 상담을 받게 되면서 정신과 의사인 쌍둥이 형제에게 욕망을 느끼게 되는 내용입니다. 사실. 쌍둥이 형제를 욕망하는 이야기만으로도 상당히 파격적이고 충격적이지만 이 영상에 드러나지 않은 클로에가 겪는 이야기는 이보다 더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터치트 라클르 듀아 에미사 산피시우스 폴과 로이 형제 그 과거의 베일이 벗겨지는 순간 그리고 클로에의 복통의 진짜 원인이 밝혀지는 순간 더 많은 공포와 미스터리함을 선사해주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는 전개가 될수록 환상과 현실의 경계가 점점 더 모호해지는데요. 이는 아마 클로에가 겪는 불안과 히스테리 등의 복합 심리에 기인한 연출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출은 굉장히 신선하면서도 더한 몰입감을 선사해주었습니다. 영화. 도나단 글레이저 감독의 언더터스킨, 데이비 크로넨버그 감독의 비디오 드럼과 다소 비슷한 분위기를 풍기는 영화가 어쩌면 이 영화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현실인 줄 알았지만 환상인 이러한 혼돈의 전개 속 관객들은 어쩌면 빈번하게 그 흐름을 놓치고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전개뿐만 아니라 이미지까지 혼란스러운 이 영화 두 개의 사랑은 그럼에도 굉장히 매력적인 영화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영화의 미스터리한 음향과 그 분위기, 난데없이 나타나는 주인집 할머니와 고양이 등의 수없이 많은 메이크업 핀 등의 요소로 인해 끊임없이 관객들의 긴장을 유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의 쌍둥이는 외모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닮았을 것이라는 통념과 달리 서로 대립하고 투쟁하여 짓밟으려는 관계로 그려지는데요. 즉, 폴과 루이는 마치 그 성향이 낮과 밤처럼 매우 극단적으로 달랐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클로에는 폴만 아니라 루이에게도 무의식적으로 끌리게 됩니다. 결국 주인공 클로에는... 홀을 향한 의식적인 욕망과 루이에 대한 무의식적인 욕망을 둘다 놓치기 싫었던 것이고, 이런 그녀의 마음을 이 영화는 환상적인 연출을 통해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이런 클로에의 마음을 나쁘다고 표현하거나 그녀를 질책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영화 두 개의 사랑의 주제는 단순히 욕망의 본질에 대해 말하는 것그 너머 욕망의 해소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간은 의식과 무의식의 욕망을 모두 갖고 있고 이를 부정할 순 없으나 어떻게 이러한 욕망을 해소해야 비로소 정상적인 삶이 가능해질지는 말이죠. 지금까지 영화 두 개의 사랑이었습니다.